이 편으로 돌아왔어요. 아, 잠시만요.
지금 상태가 이 상태가.
지금 이 상태인데 아직 치우질 못했어요. 치우고 돌아올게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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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?
치우고 이제 화장실에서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곧 화장실로 할 거예요.
씻고 올게요.
씻고 올게요.
안녕. 아니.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다 씻고 왔고요.
이제 다 씻고 왔는데.
네, 이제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잠깐만요.
미스터리 박스예요. 자, 허술하게 좀 둘러, 휴지로 둘렀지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도 결과물을 일단은 요것도 씻었고요, 같이.
저도 이거 이렇게 씻었습니다. 뜯다가 줬고요.
그 다음에
자, 이제 이거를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.
결과물. 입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나왔던 이 이상한 돌.
음,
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나왔던 이 유리.
좀 더
너무 예쁘죠?
잘 가리면 어떡해.
실제로 보면 진짜 더 예뻐.
어머!
Oh my.
갑자기 떨어진 이런 노란 조약돌.
오, 뭐야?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? 아, 이거 좋겠다.
자, 이렇게 생겼고.
뭐하니?
어, 아빠, 아빠 나오면 안 돼.
아빠 나 지금 찍고 있어, 나오지 마.
아니, 아니, 아빠 나오면 안 돼.
<laughs> 나 전에 모자이크 겨우 가렸는데.
<laughs>
예쁘죠?
자, 이것도 이쁘죠?
그리고 대망의 마지막
마지막.
바로 오늘은 노란 컨디션인가?